안녕하세요. 샤샤컬렉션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자, 옷 구경하기도 재미있으셨죠? 어, 날씨가 이제 오후가 되니까 컴컴해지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지네요. 또 마음의 월동 준비, 어, 또 김장 준비, 또 옷도 준비 이제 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또 건강이 항상 염려가 되니까 어, 면역력이 증진되도록 영양제나 음식 같은 거 많이 신경 쓰셔서 잘 드시고 어, 아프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첫 화면에 굉장히 귀여우면서 어, 명품스러운 그런 이제 옷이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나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가 또 가슴에 딱 버티고 있죠. 근데 이렇게 언뜻 보기만 해도 굉장히 원단이랑 전체 느낌이 고급진 느낌이 나죠. 자, <clears throat> 이제 캡처할 시간 드렸으니까 이렇게 좀 가까이 가보면요. 자, 이렇게 어, 체크식으로 이게 강아지가, 어, 강아지가 완전히 쇼다리예요. <laughs> 애들 말로 얘기하면 리모컨 다리밖에 안 되네요. 그래, 그래도 강아지는 너무나 귀엽습니다. 그리고 톰브 랄라 이렇게 그 사선이 돼 있고요. 여기도 너무 고급지고 예뻐요. 자, 화면 자체 봤을 때 굉장히 예쁘죠? 인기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럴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소매도 아주 짧지 않은 시보리로 제가 좋아하는 어, 길이감이에요. 딱 끝에도 또 하얗게 예쁘게 돼 있고 단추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안쪽 부분도 이렇게 또 마감 처리가 안쪽에 어, 이렇게 명품 느낌 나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허리단도 이렇게 소매와 마찬가지로 양쪽에 이렇게 어, 단추가 되어 있고요. 음, 이런 식으로 또 어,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스판성도 있고요. <clears throat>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뒷모습은 또 여기 목 뒤에 이렇게 또 어, 표시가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모습은 멀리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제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어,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까요? 자, 사이즈는 어, 아주 크진 않아요. 한 육십육 반 정도까지 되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아주 크진 않습니다. 네. 육십육 반 정도. 네, 칠십칠 분도 조금 가슴이 엄청 크지 않으시면 되실 것 같긴 하지만 육십육 반 정도가 어, 안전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귀여운 티를 보여드렸고요. 어, 제가 요 조끼 오늘 날씨가 추우니까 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자, 요것도 이제 어디 거, 어, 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아무튼 에, 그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카피. <laughs> 자, 이렇게 보면 명품스러운 느낌이 있죠. 예, 그리고 블랙과 어, 약간 노란빛 나는 베이지색이 아주 조화롭게 잘 돼 있어서 고급져요. 느낌이 고급지고요. 옆주머니 이렇게 귀엽게 돼 있고, 어, 지퍼 처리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가 이렇게 보면은 네, 전혀 싼 티 안 나고, 네, 지퍼도 오르락 내리락 제가 한 손으로 하는데도 이렇게, 어, 잘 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차이나 칼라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오리털입니다. 오리털. 자, 너무 예쁘죠? 음. 요거는 또 베이지 톤도 있어요. 네, 베이지 톤도 있는데 지금 이제 저희 집에는 예, 요 색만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기, 언뜻 보시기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 네, 이거는 한 팔십팔 분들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육십육, 팔십팔까지도. 오십오 분은 좀, 네, 크시리라 이렇게 느낌이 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인조밍크. 요거 이제 문의가 많았던 옷인데요. 자, 인조밍크. <clears throat> 어떤 이렇게, 어, 줄가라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단순하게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그러면서 그레이 빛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요즘 인조밍크도 정말 이렇게 봤을 때 너무 좋아 보여요. 정말 싼 티가 안 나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옆주머니도 이렇게 아주 앙증맞게 <laughs> 이게 주머니일까 아닐까 하는 느낌이 날 정도로 이렇게 앙증맞게 되어 있고요. 자, 소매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또 소매도 약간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예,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뒷모습은 이렇게, 예, 뒷모습이 어떻게 보면 더 모양이 예쁘게 잘 잡혀 있네요. 그죠? 네. 자, 앞쪽으로 다시 가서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사이즈를 한번 이렇게 대략 보면, 음, 대략 보면은, 음, 한 칠십칠 분까지는 충분히, 예, 가능하시리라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은 또 청바지를 또 보여드릴게요. 청바지. 자, 요거는 저희 손님이 이제 주문하셔서 제가 이제 찾아온 바지인데요. 자, 이렇게 캡처할 시간을 좀 드릴게요. 자, 요것도 명품 느낌 나게 저렇게 빨간, 예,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돼 있고요. 이렇게 일자 통바지인데요.
자, 고무줄로 되어 있습니다. 네, 고무줄로 되어 있고요. 주머니 이렇게 가까이 가면 또 이런 장식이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래는 그냥 이렇게 이제 박음질로 끝났는데, 어, 짠 안에가 어, 느껴질 듯 안 느껴질 듯 기모 처리되어 있어요. 너무 두껍지 않게 요즘 입기 좋게, 또 너무 두꺼우면은 아직은 투박스럽잖아요. 일, 이월이 아니라서. 그래서 이렇게 기모 처리되어 있어서 여름 옷과는 다르게 입었을 때 이렇게 촉감이 어, 부드럽고 따뜻하게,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모습 보여드리게요. 자, 뒷모습 이렇게 주머니 달려 있고요. 어, 여기 절개선 있어서 날씬해 보이고 고무 밴딩이라서 어, 굉장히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가 오부터 백까지 다 있기 때문에 예, 주문이 가능합니다. 프리 사이즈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건 좀 독특한 옷이에요. 자, 보통은 뭐 라운드거나 이렇게 브이넥이거나 폴라거나 이런데, 요거는 지금 브이넥에 이렇게 또 카라를 달아가지고요. 굉장히 독특합니다. 디자인이. 자, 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아유 내 거다 그렇게 얼른 또 차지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감도 굉장히 어, 오렌지빛, 약간 한 톤 다운된 오렌지빛과 블랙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매치를 여기도 했고요. 그래서 세련됨이 여기가 굉장히 돋보이고, 주머니도 또 이렇게 둥글게 처리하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또 어, 이렇게 주름 잡은 것처럼 해놔가지고 굉장히 귀여우면서 어, 멋스러운, 굉장히 유니크한, 그러니까 독특한 그런 매력을 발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매는 그냥 어, 일반 그냥 소매인데 이렇게 또 끝에는 또 이렇게 어, 색상을 두 줄로 넣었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아까 강아지 티는 조금 도톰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 두꺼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 이렇게 입고 어, 앞에 브이넥 그 안에다가 어, 같은 계열의 스카프를 아주 가을 느낌 나게 하면은 굉장히 멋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요. 자, 보면은 음, 이렇게 느낌이 그렇다고 뭐 엄청 얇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어, 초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고, 또 겨울에도 코트 속에는 요즘 난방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꺼운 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좀 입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에다 이렇게 어, 스카프를, 목도리나 스카프를 이렇게 멋지게 해도 굉장히 매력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도 이렇게 시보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이렇게 보니까 한 육십육 반 정도까지 <clears throat> 가능하실 것 같아요. 육십육 반. 네, 목소리가 왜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몽 뭐 바지 있잖아요. 그건 좀 가격이 더 센데 그거보다는 조금 이제 가격이 한 단계 낮지만 어, 느낌은 거의 비슷해요. 자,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보리. <clears throat> 원단도 거의 비슷하고 느낌도 비슷해요. 물론 먼저 그 바지가 얘보다는 살짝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있죠. 그리고 또, 어, 그거는 여기 옆에 그 몽클 그 이렇게 그게 있어요. 동그랗게 뭔지 아시죠? 네, 그렇게 있는데 어, 이건 없어요. 없는 대신 걔보다는 가격이 조금 착하답니다. 그래도 어, 그런 것도 일부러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굳이 진품이 아닌데 내가 그거를 표시 있는 거 싫다 그러시는 분들도 오히려 이런 걸로 그냥 어, 편하게 입으시면 되고요. 디자인은 거의 비슷해요. 여기 밑에 이렇게 뒷단 시보리 있는 것도, 왜냐면 다 이제 흉내낸 거기 때문에 네, 흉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렇게 허리 밴딩에 가운데 이렇게 한 번 더 박았다는 점. 그래서 밴딩 처리되어 있고요. 어, 요 바지는 이제 칠칠이에요. 칠칠. 네, 칠칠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아주 따스히 따스히 골든 바지를 설명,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멀리서 일단 이렇게 캡처할 시간 드리고요. 어, 인디핑크죠. 인디핑크. 또 너무 핑크핑크 하면은 또 입기 부담스러우시니까, 자, 요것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프리 사이즈인데요. 아이고, 빠졌네. 프리 사이즈인데 이제 고무, 고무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어, 얼핏 보기에도 어, 한 팔십팔까지 어, 가능하실 것 같아요. 통도 굉장히 바지통도 네, 여유가 있고요. 자, 안에 또 어, 이렇게 기모가 아주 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도톰하게 만져봐도 좀 도톰하고 얇게, 그런 얇은 기모가 아니고 굉장히 도톰해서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 요거 코트 속에 입고 다니시면은 네, 부츠 신고 코트 입고 그러면 월동 준비 끝일 것 같아요. 자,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뒷모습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여유 있게 충분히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같은 제품인데 어, 약간 또 달라요. 뭐가 다르냐? 음, 어떻게 보면 이게 더 귀엽고 예쁘네요. 그죠? 자, 다 나름대로 특색이 있지만, 자, 이렇게 밑에 요거는 고무줄로 이렇게 또 시보리 처리가 돼 있어서 좀 귀여운 더 조거 팬츠 느낌이 나서 어떻게 보면 더 매력이 있을 수도 있네. 이것도 뭐 사이즈 한 팔십팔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주머니 달려 있고, 요것도 안에 까꿍하고 들여다보면 얘는 아까는 하얀색이었는데 지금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기모 처리가 돼 있어서 이거 입고 눈밭에 굴러도 안 춥겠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이번에는 이제 쫄바지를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이제 겨울 되니까 쫄바지가 또 이제 필요한 시기가 왔죠. 아이고, 쫄바지가 어디로 숨었어요. 네. 네. 손정 백화점에 가면은 손정 누구 있죠? 유명하신 분. 자, 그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카피를 하죠, 사람들이. <laughs> 자, 요거 보시면 어, 그거 쫄바지예요. 네, 이렇게 쇼핑하는 여인, 요 그림이 요즘 또 아주 유행이죠. 네, 어우, 정말 다리도 늘씬하고 근데 너무 가늘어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보석도 달려 있고, 그리고 이 옷의 특징은요, 밑에 이렇게 이제 발에 이렇게 발 여기 걸어서 고리가 이렇게 걸어서 신을 수 있도록 고리가 돼 있고요. 여기 또 시보리 처리 돼 있고, 제가 이제 안에 좀 보여드릴게요. 음, 안에 보여, 아이고, 잘 안 되네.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것도 도톰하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만지면 도톰하고 그냥 일반 쫄바지가 아닙니다. 굉장히 도톰하고요. 네, 도톰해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이렇게 보기에는 굉장히 여기가 폭이 좁아 보이는데 어, 막 엄청 흐들흐들하게 어, 싼 옷처럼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짱짱하게 꽤 많이 늘어나요. 꽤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음, 한 칠십칠 분까지도 그냥 짱짱짱 늘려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너무 타이트한 것도 싫어하시는 분은 한 육십육 정도가 어, 입으셔야지 맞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쫄바지가 또 까꿍하고 인사합니다. 이거는 브랜 음, 뭐라고 이제 하더라고요. 그거 이제 카피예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또 고무 밴딩 돼 있고, 이거는 아까 그거보다 덜 짱짱하고요. 어, 기모 없이, 어, 기모 없이 이렇게 느낌은 기모 없이인데 그냥 이렇게 그렇다고 그렇게 막 춥게 얇, 얇은 건 아니에요. 그냥 지금 같은 계절에 충분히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부츠 속에 이렇게 긴 그 레깅스 어, 입을 수 있는 그런 긴 티에다가 요거를 입고 롱부츠 신고 그러면 굉장히 멋스럽죠. 멋쟁이의 기본 패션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것도 굉장히 신축성이 엄청 좋아서 뭐 칠칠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얇지 않아요. 네, 기모 처리가 얇게 좀 돼 있네요. 느낌, 느낌으로. 자, 그리고 조금 아까 보여드린 그 쫄바지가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이, 네, 요 네이비, 또 핑크. 요거는 지금 핑크가 화면에 조금 더 환하게 보이네요. 살짝 더 그거보다 어두운 톤이에요. 자, 보라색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환한 그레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어, 카키, 어, 카키 그레이, 청록과 청록 그레이 뭐 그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그런 색깔의 어, 쫄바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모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자. 자, 이렇게 모자가 여기는 이제 뻥 뚫렸지만 이렇게 장식이 또 굉장히 멋스러운 이런 모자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겨울이니까 추워지니까 이제 목도리도 소개해 드릴게요. 목도리. 자, 목도리 이렇게 어, 아이보리 또 이렇게 울 캐시미어겠죠? 네, 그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스카프. 네, 요 스카프 굉장히 멋스럽거든요. 이게 뭐 올리비아 뭐 어, 거기 있죠? 거기 뭐 카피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쩐지 예쁘다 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그냥 블랙 사선, 화이트 사선 요런 스카프도 있고요. 자, 이렇게 또 아이보리. 이것도 굉장히 하면은요 얼굴이 환해지고 굉장히 예뻐요. 자, 굉장히 예쁘고, 자, 또 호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어, 또 안 사시더라도 구경하시고, 자, 구경하시고, 자, 이렇게 어, 그리고 또 저 스카프, 스카프가 아니고 이제 목도리라고 해야 되겠네요. 어, 만지면요 원단이 우리 손님이 만져보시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좋거든요, 촉감이. 그래서 이렇게 추운 날, 어, 지금은 아직 뭐, 어, 이 밑에 있는 요런 목도리 하기는 아직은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런 요런 때, 어, 요런 목도리를 어, 해주면은 굉장히 멋스러우면서 그렇게 답답하진 않고 굉장히 세련됨을 어, 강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오늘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구경 잘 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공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 그 대신에 어, 댓글에다가 가격 물어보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일일사 오육이팔, 공일공 삼일일사 오육이팔 여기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제가 아주 아주 친절하게 어, 설명을 드리고 어, 구매하는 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양해를 구해, 구할 게 있는데요.
어, 택배비가 들쭉날쭉이에요. 어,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중량을 달고 이제 옷, 옷 따라서 이렇게 중량 따라서 이제 가격이 다른데 제가 그냥 일괄 오천 원으로 받고 있어요. 왜냐면 어떤 분들은 그 몇십만 원어치 사시면 옷이 꽤 무겁기 때문에 어, 금액이 훌쩍 오천 원도 더 넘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따로 더 청구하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길게 보고 넓게 보고 그냥 일괄 오천 원으로 해서 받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또, 또 왔다 갔다 뭐 가끔가다 이제 서-, 그게 사이즈가 안 맞거나 해서 실-, 실제 입어보고 구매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사이즈가 안 맞아서 이게 왔다 갔다 서로 이제 교환을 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때도 제가 그쪽에서 보내는 건 이제 부담을 안 하지만 제가 다시 보내드리는 거는 고객님께서 또 착하신 고객님께서는 그것도 부담하시겠다고 하는데 제가 아닙니다 하고 제가 책임을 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깊게, 아, 넓게 보고 길게 <laughs> 보고 그냥 일괄 오천 원으로 받고 있어요. 또 포장하는데 뭐 비닐 이제 구매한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복잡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그 중량 때, 중량 따라서 얼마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또 어, 붙이고 나서 후불로 받으면 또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하는 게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 몇천 원 가지고. 그래서 하나 구매하시는데 좀 금액이 택배비가 적은데 조금 하나 구매하신다 그러면 제가 일부러 옷값에서 조금 더 할인도 해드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몇천 원에 굉장히 벌벌 떨고 이렇게 그런 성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말씀만 예쁘시게 하시고 예의만 갖추시면은 저는 정말 그런 거를 어, 정말 너무 예쁘고 화끈하게 이렇게 잘 할인도 해주고 <laughs> 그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거 가지고 좀 서운해 하시지 마시고요. 네, 그걸 좀 그냥 택배비는 복잡하니까 일괄 오천 원. 예를 들어서 택배비 얼마 나올지 모르니까 얼마 받고 이따가 뭐 중량 재고 나서 얼마 보내주세요. 막 그럼 여러분도 성가시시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해서 그냥 일괄 오천 원 하고요. 만약에 옷이 조금 사시고 그럴 때는 제가 알아서 옷에서 조금씩 더 할인해 드려요. 근데 그걸 일일이 말을 안 해도 그냥 제 마음을 아시고 그 택배비가 덜 나왔는데 왜 오천 원을 받았느냐 이런 거 가지고 좀 왈가왈부 안 하고 그냥 멋있고 통 크게 그렇게 옷을 잘 구매하시고 예쁘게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분 좋고 예쁘고 행복하자고 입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자아자 우리 샤샤 컬렉션 구독자 여러분, 네, 정말 멋진 <laughs> 그런 구매, 예, 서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네, 도와주시기 바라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길어져서 옷을 하나하나 이렇게 구경시켜 드리다 보니까 어, 제가 깜빡 잊고 바지 하나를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자, 요 바지, 자, 요 옷에 이렇게 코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이제 구매해 왔는데요. 이렇게 허리 보면 앞에는 이렇게 정장 바지처럼 돼 있지만, 예, 뒷부분은 이렇게 이제 어, 잘 안 보이죠? 자, 고무 밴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사이즈별로 이제 주문이 오부터 백까지 가능하고요. 자, 이것도 스판성이 아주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살짝 세미 나팔이고, 어, 뒷부분하고 약간 언발이에요. 예, 언발이고 또 기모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이 들고 보니 여성분들이 갱년기도 하니까 굉장히 뼈까지 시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정장인 듯 하면서 따뜻하게 어, 표 안 나게 기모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날씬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단추 처리도 되어 있고 옆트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미나팔을 입으시면요, 어, 허벅지 쪽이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키가 커 보여요. 그래서 굽 조금 있는 거 이렇게 신으시고 이렇게 입으면 일자로 핏된 거 입는 거보다 이렇게 약간 살짝 세미나팔 하면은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센스니까 네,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여러분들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네, 마음의 월동 준비, 몸의 월동 준비, 네, 살림살이 월동 준비 잘 하시고요. 자, 오늘도 남은 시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